경희궁 지니보살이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거는 대비해라.
음,
왜냐면 양띠가 지혜로워 똑똑하시단 말이야.
음,
고집만 있는 게 아니고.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2024년 하반기 7, 8월달 양띠분들 이어서 한번 찍어볼 건데요. 자, 양띠분들 어떤 변화와 또 어떤 좋은 운기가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생일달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근데 또 이거 생일달 얘기했다가 또 왜 내 생일달은 얘기 안 하냐 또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맞아요. 역시 영검하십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찍으려고 할 때 갑자기 딱 올 때가 있어.
네. 네.
그 생일달이 딱 떠오를 때가 있단 말이야.
네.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자, 양띠가 남자분인데 12월 달 생이다.
음.
그러면 그냥 가만히 계세요.
음.
<laughs> 그 가만히 계시라는 건 뭐냐면 굉장히 자존심이 강하신 분이란 말이죠.
네.
관록을 먹고 계시거나 나라의 어떤 교직이거나 어떤 이렇게 관직 쪽에 계시는 분들이라면 오히려 차라리 괜찮아. 근데 그렇지가 않은 분들이 또 계실 수 있거든.
네.
그러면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내 자존심이 스크래치가 나고 속이 상하고 이렇게 자존감이 내려가는 상태가 아마 계실 거란 말이지.
음.
조금만 참으세요. 물론 자, 내년에 2025년도 을사년이에요.
네.
을사년에 해묘미가 삼재입니다. 양띠, 토끼띠, 돼지띠가 삼재예요.
네.
근데 7, 8달 지나가면서부터 이제 9월달, 10월달, 11월달 이제 슬슬 되면서부터 내년 운기가 50% 이제 들어온단 말이지.
네. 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경희궁 지니보살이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거는 대비해라.
음.
왜냐면 양띠가 지혜로워 똑똑하시단 말이야.
음.
고집만 있는 게 아니고 지혜로울 때는 굉장히 지혜로우세요.
음. 네.
근데 이제 갑자기 이렇게 뿔뚝 해가지고 엄한 대로 <laughs> 뛰면 안 돼.
음.
청개구리처럼.
음.
내가 자존심 상했다고 해서, 내가 스크래치 났다고 해서 갑자기 엄한 대로 튀면 안 된단 말이야.
네. 아.
그래서 지금 가만히 계셔라라는 거야.
아.
어디 내 자존심 상했다고 해서 움직이지 말아라.
어.
그게 직장이면 특히 그냥 그 자리에 계셔라. 그리고 조금만 더 참고 인내를 갖고, 양이 인내력 하나 끝내줘요. 지구력 하나 끝내준단 말이야.
예, 예.
그게 오히려 장점이 돼서, 이 단점이 돼서 고집이라고 하는 거지, 장점으로는 굉장한 인내력과 지구력, 끈기가 있는 거지.
네. 네.
이거를 장점화 시키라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조금만 그거를 장점화 시켜서 조금만 더 참고 가시면 7, 8월 달 괜찮을 거야.
네. 음.
그러니까 용기 내시고.
네.
자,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
네.
뭔가 이렇게 자꾸 공부하고 싶어져.
네.
이거는 뭐 30대에서도 있고 40대에도 여성분들 있고 50대에도 이제 뭐 여성분들 계시는데 자꾸 뭔가 배우고 싶어지고 공부하고 싶어지고 뭐 자격증을 따고 싶어져.
네.
하세요. 왜 그러냐면 내가 새로운 운기가 내년에 2025년도에 자꾸 바뀌려고 뭔가가 나한테 신호를 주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 이 우주 만물에는 뭔가 다 주파가 있어요.
오. 네.
그러면 나한테 자꾸 뭔가 내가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지네. 자꾸 뭔가 배우고 싶어지네.
네.
이거는 나한테 신호를 보내는 거야. 너가 너 자신의 이게 이 양식을 조금 더 쌓아라.
어. 음.
그러면 그거 너 반드시 써먹게 된다. 이 뜻이야.
음.
그냥 그렇게 신호를 하고 받아들이시고 배워라.
음. 네. 음.
그러면 나한테 절대적으로 득이 돼서 나중에 나한테 금전으로 플러스가 될 것이다 라는 거.
음. 어.
그래서 여성분한테는 어떤 배움에 대한 부분으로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 있거나 내가 마음속으로 있었는데 언제쯤 시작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당장 지금부터 고 하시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12월 달 생분들, 이 양띠가 12월 달 생분들은 7, 8월 달에 그것만 잘, 인내로 끈기로만 잘 가시면 괜찮다.
네. 네. 어.
그것만 말씀드릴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조금 기운을 내시면 사실은 좀 운기가 좋아질 수도 있는 거니까.
괜찮아. 미리부터 삼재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오케이. 그래서 좀 기운 내셔서 좀 아직 하반기 안 끝났으니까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